안녕하세요. 카멜레 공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오늘 지금 치마를 입었거든요. 린넨 치마. 밑에 단이 브리아처럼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허리는 고무줄, 고무줄 밴드로 되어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앞에 장식으로 이렇게 리본끈을 달아놨습니다. 리본으로 매도 되고 이렇게 장식으로 늘어뜨려 놔도 됐습니다. 멋스럽게. 예쁘죠? 이렇게 보라색 면티에 스커트 입고 가방을 가방 하나 메고 요렇게 큰 리본 있는 요런 가방도 있고 똑같은 건데 리본만 조금 다른 무늬, 라벤더 꽃무늬 리본으로 요렇게 조금 눈에 띄게 다르게 배색을 했어요. 예쁘죠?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준 것도 있는데 요 남방 아직까지는 아침에 조금 많이 쌀쌀합니다. 가을 날씨 같아. 어떨 때 겨울 날, 초겨울 날씨 같기도 하고. 그 가방도 하나 딱 메고 멋쟁이 같죠?
농난방 날씨가 약간 쌀쌀할 때 걸치면은 엄청 좋아요. 하나씩 가지고 백팩에 다, 넣어 다녀도 되고, 입었다가 더울 때는 벗어서 그 백팩 가방에다가 넣기도 하고 하면은 날씨 때문에 감기 걸릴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 또 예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인견인데 박스티한 소매가 끝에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소매가 요렇게 밑에 묶을 수 있는 모양 낼 수 있는 끈으로 묶을 수도 있거든요. 요 티는 조금 박스 티한데 약간 저처럼 제가 티를 지금 제일 작은 스몰 사이즈 입었는데 여기 큰 게 박스 티한데 약간 할랑하게 크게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인견인데 좀 시원한 느낌, 차가운 느낌도 있고 되게 괜찮아요. 약간 박스티하게 이렇게 옆에 모양으로 이렇게 묶고 한쪽은 팔이 이렇게 되고 한쪽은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프릴 사이즈로 해서 약간 칠십칠, 칠십칠에서 팔십팔 초까지는 팔십팔까지도 입을 수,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넓어서 할랑하게 사이즈를 좀 작게 입으신 분들은 이렇게 조금 입으면 할랑하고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괜찮죠? 모양도 디자인도 괜찮고 요게 인기가 좋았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염색한 겁니다. 보라색으로. 그리고 또 다른 걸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커트를, 다른 스커트를 제가 한번 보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앞에 리본이 이렇게 장식으로 달려 있어요. 요런 치마도 있거든요. 요거는 이십, 허리가 고무줄인데 한 이십칠, 팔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어요. 허리. 제가 먹물로, 이게 원단은 면이거든요. 면 이십 수 먹물로 무늬염을 해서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염색을 했거든요. 이런 거는 드럼 세탁기에 울코스로 울샴푸로 해서 돌려서 반독으로 돌려서 빠시고 바짝 말려서 다림질을 살짝 하면은 모양도 잡아주고 예쁘죠. 마음에 드신 분은 문자나 전화로 연락 주세요. 그리고 치마 스커트 한 가지 더 있거든요. 스커트가 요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요거, 요는 밑에가 약간 후리아로 모양을 잡아놨거든요. 요 치마도 맹, 면 이십 수. 더울 때 요 치마 하나만 입어도 엄청 시원해요. 밑에는 모양으로 이렇게 중간 옆에 지퍼가 있어요. 허리에 고무 밴드가 있고, 요것도 허리 고무 밴드 있으니까 한 허리 이십육, 이십칠 정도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조금 날씬하신 분들이 입으면 예뻐요. 요거는 인견 이불인데 예쁘죠? 꽃무늬 또 있고, 더울 때 인견 이불 하나만 덮고 자면 보라 색깔로 예쁘게 색을 내놨어요. 무늬도 예쁘고 예쁘죠?
이거는 혼자 충분히 편하게 덮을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아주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 보라색으로 색깔을 예쁘게 해서 꽃무늬도 있고, 덮을 때 이거 덮고 자면 엄청 시원하겠죠? 요런 것도 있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세요. 제가 택배로 포장을 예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자켓을 하나 입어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핸드메이드로 직접 옷을 예쁘게 만드시는 분이 있는데 인기가 좋고 판매도 엄청 잘하시는 분이에요. 밴드에서도 유명하신데 제가 옷이 하도 예뻐서 아리스님들한테 한번 보여주려고 제가 갖고 왔어요. 옆에가 리본으로 이렇게 달려가 있어요. 보라색으로. 소매가, 소매는 약간 칠 부에서 조금 더 내려오게끔. 꽃무늬가 되게 예뻐요. 천도 린넨이거든요. 원단을 엄청 좋은 걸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고급이에요. 위에 자켓은 이거는 직접 핸드메이드 제품이고, 그래서 요거는 자켓이 조금 비싼데 요거는 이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모양이 너무 예쁘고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까지 또 입을 수 있는, 근데 약간 육육칠칠, 오오 반부터 해서 칠십칠까지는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예쁘죠? 제품이 원단 자체도 린넨으로 최고로 좋은 걸로 쓰시니까 마음에 드신 분은 한번 문자나 전화로 한번 문의를 해주세요. 되게 괜찮아요, 옷이. 저희 친정엄마도 입어보지만 너무 예쁘다고 소매를 좀 긴 소매로 해갖고 하나 맞춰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보여준 거 중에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로 해서 연락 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또 더 예쁜 제품 있으면 영상을 다시 또 찍어서 올려 보내겠습니다. 안녕.